중소건설 현장에 최적화된 위험성 평가, 그 마지막 단계인 티비엠 일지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티비엠 일지는 주간 안전점검 회의를 통하여 아직도 잔존해 있는 위험 요소들을 반드시 작업 전에 티비엠 일지를 통해서 전달한다는 것이 바로 그 목적이 되고 취지가 되겠습니다. 티비엠 일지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전담 안전요원이 있어야 되겠지만 우리 현장에는 전담 요원이 없이 대부분 현장 소장님들이 티비엠 일지를 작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티비엠 일지를 작성하는 시간이 그렇게 녹록하지 않다는 얘기죠. 티비엠 일지를 조금 더 쉽고 빠르게 작성할 수 있게 어, 여기서는 엑셀 템플릿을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에는 직접 입력하는 방법이 있고 템플릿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템플릿이라는 것은 이전에 작업했던 내용들, 즉 티비엠 일지들을 일부만 변경해서 바로 작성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는 출력 일보를 대신할 수 있는 서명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형식을 보면은 이렇게 작성되어 있죠. 직접 입력하는 서식이 있고 템플릿을 이용해서 이 공종만 선택하게 되면 나머지 이 파란색 부분들이 템플릿에서 불려와서 자동으로 입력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제 엑셀을 가져와서 한번 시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플릿 일지 여기를 열어서 원본을 오픈을 합니다. 자, 이 티비엠 템플릿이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다양한 공종과 그리고 뭐 여기에는 현장 이름 그리고 티비엠을 실시한 현장을 미리 입력을 해놨죠. 이거는 굳이 따로 입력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장에 맞춰서 입력해 주시면 되고, 왼쪽 공종명은 작업 단위별 내용들을 위험성 평가 요소들을 보고 미리 만들어 둔 겁니다. 이렇게 엘리베이터 공사에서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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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소들이 있으니까 확인을 해라, 전달을 해라, 이런 내용이죠. 자, 여기서 승강기 작업 무슨 무슨 소속, 여기 소속이죠. 소속이 있고, 그리고 책임자는 반장은 누구냐, 책임자 또는 반장이 없으면은 둘 중에 한 사람이 대표가 되겠죠. 전화번호, 작업 내용, 위험 요소들, 전달해야 될 내용들, 변경을 한다면 여기서 간단하게 금지한다 라고 해볼까요? 금지한다. 네, 이렇게 하고 우리는 엘리베이터 공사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티비엠 일지에서 여기에서 엘리베이터 공사 여기 있죠. 엘리베이터 공사 이렇게. 그러면 엘리베이터 공사에 맞는 위험 요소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소속명 이런 것들이 다 바뀌게 되죠. 자, 이거 날짜 변경하고요. 이렇게 날짜 변경하고 날씨 입력하고 바로 출력하면 일지가 바로 작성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신경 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그래서 템플릿에서 찾아가지고 한 번은 읽어보시고 오늘 위험 요소들을 여기서 변경해서 입력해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변경한 것이 바로 이쪽으로 출력이 되겠죠. 자, 이 내용을 바로 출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출력하고 작업하기 전에 비치를 해두었다가 이 김성강이라는 반장에게 전달을 해서 팀원들이 모두 숙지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엑셀 템플릿을 이용해서 티비엠 일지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